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이지 알려주는 남자 페빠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블레디 경쟁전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브리즈 벽들인데요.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으니까 모두 따라해보시고 개꿀 빠세요. 자, 지금 A사이트에 보시면 요렇게 벽돌 구조물이랑 나무 박스가 있죠. 요렇게. 자, 그러면 장벽을 왼쪽 모서리 끝에 맞춘 상태로 요렇게 벽을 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렇게 메인 쪽을 볼 수도 있고요. 구조물 위로 올라가서 구조물 뒤에 있는 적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상대 입장에서 보면 요렇게 머리만 나와 있고 벽이 보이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배수관을 밟고 벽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위험하다 싶으면 요 안쪽으로 숨을 수도 있습니다. 월 샷을 하지 않는 한 중문에서 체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안에 숨어 있다가 타이밍 맞게 요렇게 올라와서 잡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중문으로 오는 것도 요렇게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B사이트로 오시면 요렇게 사각형의 구조물이 하나가 있죠. 오른쪽에 있는 이 턱으로 올라오셔가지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벽을 치신 다음에 끝에 하나를 부셔주세요. 그러면 메인에서 체크하기 어려운 빼꼼자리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러다 포지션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요. 오른쪽으로 숨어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아래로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미드 쪽을 이렇게 빼꼼으로 볼 수 있는 자리가 또 만들어져요. 그러다가 또 이렇게 올라가서 메인을 슥 봐주고, 그러다가 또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포지션을 바꿔줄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러다가 떨어지면 어떻게 하냐? 그러면 요 턱을 밟고 요렇게 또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이제 상대 입장에서 보면은 벽은 안 보이는데 사람 머리만 요렇게 둥 떠 있어요. 이게 전혀 예상하지 못한 자리에 있으니까 세이지를 잡기가 굉장히 까다롭단 말이죠. 이제 브리즈 맵 특성상 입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세이지 벽이 좀 의미 없을 때가 있는데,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런 식으로 벽을 활용하니까 불멸 레디언트 구간에서도 상대가 잘 대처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는 꿀팁은 벽을 막는 데만 사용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변수를 창출하기 아주 좋다는 거. 자, 그러면 오늘의 벽 소개는 여기까지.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위에 있는 이 추천 영상도 진짜 개꿀잼이니까 하나만 더 보고 가라구. 트위치에서도 방송하니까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들 안녕.